네, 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은 사 차 대유행 단계로 접어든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방송가에 엄청난 폭풍이 불어닥친 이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요, 트로트 가수 장민호 씨를 비롯해서 많은 연예인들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 혹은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장민호 씨 같은 경우는 십칠 일 날 격리시설에 입소를 했고요. 어, 다른 탑식스 멤버들도 자가격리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번 이 미스터트롯 탑식스 이번 장민호 씨의 확진, 그 여파가 생각보다 더 큰 이유는 어떤 거냐면, 제가 앞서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오는 구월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티비조선과의 계약이 만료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때부터는 각자 활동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원형을 유지하기 힘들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자 보세요. 지금 자가격리에 들어갔고 향후 이게 어떤 식으로 더 번져나갈지 모른다는 겁니다. 향후 한 한 달 정도 공백이 있다 했을 때 팔월 중순이죠. 그럼 곧바로 활동을 같이 뭔가 하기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향후 지금처럼 탑식스가 원형을 유지하면서 활동하는 걸 보기 힘들다고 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구월 계약을 만료를 앞두고 있는 탑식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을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장민호 씨의 확진 과정을 짚어보겠습니다. 장민호 씨는요, 박태환 씨와 접촉 과정에서 감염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티비씨 프로그램 뭉쳐야 찬다 시즌 투 녹화가 진행됐는데 여기에서 무더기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안에서 김요한, 박태환 두 사람이 확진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추후 김요한 씨는 모델 겸 방송인 한혜진 씨와의 녹화 후에 한혜진 씨가 확진 판정을 받았고요. 박태환 씨 같은 경우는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뽕숭아학당 멤버들이 모두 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뽕숭아학당 멤버들이 곧 사랑의 콜센터 멤버들이죠. 그들 역시 모두 검사를 받았는데 그 중에서 장민호 씨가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소속사는요, 장민호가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다. 자가격리 중이며 건강상 특이사항은 없다. 이후 모든 공식 일정을 취소하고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를 것이라고 밝혔거든요. 이후 십칠 일 날 이 격리시설에 입소하게 된 거고요. 일단 대처 과정은 합리적이었고 굉장히 바람직했습니다. 무증상이었어요.
본인에게 어떠한 특정한 증상이 없었기 때문에 별일 없겠지라고 넘긴 게 아니라 앞서서 이미 이찬원 씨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한번 이런 내용을 겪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선제적인 대응을 한 거죠. 우리 녹화에 참여했던 게스트 중에 박태환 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확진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검사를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검사를 받았던 거죠. 그 결과 장민호 씨의 무증상 감염자임에도 확진 판정이 나온 겁니다. 자, 이로 인해서 탑식스가 출연 중인 프로그램들이 모두 올스톱 됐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녹화가 당장 취소가 됐고요. 뽕숭아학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향후 계속적으로 도미노 효과를 낼 수밖에 없거든요. 장민호 씨가 현재 출연 중인 프로그램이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외에도 골프왕, 내 딸아자 네 개의 티비조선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 중이거든요. 이 확진됨에 따라 각 프로그램 모두 대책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출연하는 모든 연예인들이 순차적으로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향후 추가적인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추가 확진자가 나오면 당연히 해당 프로그램은 스톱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해당 연예인이 출연하는 다른 타사 방송사의 또 다른 프로그램 역시 여파를 미칠 수밖에 없죠. 자, 그들 역시 밀접 접촉자로 분류가 되면은 확진되지 않더라도 자가격리에 들어가게 되고 또 최소, 최소 이 주간 결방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요. 장민호 씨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내용이고, 장기적으로 그러면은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활동은 어떻게 되는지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장민호 씨의 확진 이전에 미스터트롯 탑식스 멤버들은요, 서울 공연이 또다시 취소가 됐습니다. 앞서 광주라든 지방 공연을 마쳤는데 이후 사 차 대유행이 시작이 되면서 서울 공연이 또 취소가 됐는데 벌써 몇 번째일 것 같으세요? 서울 공연을 기다리고 계시던 분들은 아실 건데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 지난해 사월부터 공연이 시작되려고 했는데요. 그때 한번 확산 방지를 위해서 오월로 미뤄졌고요. 오월 공연이요. 당시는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십구가 확산이 되면서 또 미뤄졌습니다. 유월에서 좌석 간 거리두기로 이 입장을 변경해서 칠월로 진행을 했는데 또 연기가 됐고 결국은 무기한 연기가 결정이 됐던 거죠. 그리고 올해도 두 차례나 더 열려고 시도를 했는데 이 역시 모두 연기가 됐습니다. 이 연기가 된 기준이 뭘까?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왜냐면 모든 공연이 멈추는 건 아니에요. 어떤 뮤지컬 공연은 진행이 되고 있고 가수들의 콘서트도 진행이 됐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나훈아 씨의 대구 공연도 사 차 유행과는 별개로 진행이 됐어요. 이걸 두고서는 참 말들이 많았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요, 오천 석입니다. 오천 석 미만의 공연은요, 지정좌석제일 경우 공연이 가능해요. 나훈아 씨 공연은 한 번에 일 회에 사천 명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정좌석이고 오천 석 미만이고 방역수칙을 준수했기 때문에 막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럼 미스터 트롯은 문제가 뭘까? 인기가 많은 게 문제인 거예요. 그들이 하려고 했던 이 체조 경기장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만 명 이상 들어갑니다. 오천 석이 넘기 때문에 아예 원천적으로 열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볼 수 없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이번 콘서트 취소, 그리고 장민호 씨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이 남다른 의미인 이유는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는 구월 티비조선과의 계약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분위기로는요, 다시 공연을 연기해서 잡는다고 해도 구월 이후가 될 확률이 높아요. 이미 각 멤버들이 구월 이후는 계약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다른 많은 러브콜들에 대해서 계약이 성사가 됐거나 추진 중일 거예요. 그런데 연기가 된 공연 스케줄을 빼려고 한다? 이게 쉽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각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한자리에 모으기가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공연 기획사나 이 채널 입장에서는 이건 천재지변이다. 누군가의 귀책 사유가 아니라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때문에 밀려온 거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잘못도 아닙니다. 그들이 어떤 잘못을 해서 이 공연이 미뤄지거나 취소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들 역시 무작정 맞춰줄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서 모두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해법을 찾아야겠지만 그 안에서 지금까지 발생하지 않았던 또 다른 잡음이 생길 가능성을 배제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자, 몇몇 분들은 얘기합니다. 미스터트롯 탑식스가 티비조선 안에 갇혀서 너무 그들의 것을 못하지 않았냐. 근데 생각해보면요, 이 미스터트롯이란 이름 자체가요, 상표권이 티비조선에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 만들고 그들을 발굴했기 때문이죠. 결국은 그들이 나가서 활동을 할 때 미스터 트롯이라고 딱 명명해서 활동하기는 어려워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걸 이용하려면 그 상표권 활용에 대해서 지분을 주던지 티비조선과의 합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탑식스가 계약이 끝난 후에는요, 각자의 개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데 모아서 그들이 뭔가 진행하는데도 스케줄 조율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훈아 씨 공연 같은 경우는 진행이 됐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 의견이 충돌을 했어요. 아니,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나훈아 씨도 공연을 취소하는 게 맞지 않냐.
왜냐면 육 회 공연 사천 명씩 하면은 결국 이만 명이 넘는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한 번에 다 모이는 건 아니지만 누적으로 하면 이만 명이 넘게 모이는 거죠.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 진행하는 게 맞냐 라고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요, 극장이나 이런 공연 안에서 오천 석 미만은 가능하다는 규정이 있으니 규정 안에서는 최대한 안전을 지키면서 할 필요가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같은 맥락으로 따져본다면 미스터트롯 콘서트도 오천 명 미만으로 더 쪼개는 거죠. 물론 날짜가 좀 더 많아지고 그만큼 멤버들이 힘들어질 수는 있는데 구월 이후에는 계약이 끝나서 스케줄 잡기가 쉽지 않다. 그러면은 그들 안에서 어떤 협의를 통해서 팬들과 더 빨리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필요하지 않냐, 이런 의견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제가 해라 마라 어느 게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취소하고 연기됐을 때 누군가 피해자는 발생이 되거든요. 이 비용이에요, 전부 다. 준비를 해왔는데 못하게 되는 경우에. 이런 걸 따져봤을 때는 좀 더 합리적인 대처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네, 무엇보다 이 장민호 씨를 비롯해서 여러 많은 연예인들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서 대중적으로 인지도가 높기에 많은 이들이 더욱더 공포심에 떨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조속히 완쾌 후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기를 기대하고요. 코로나십구도 하루빨리 종식이 되기를 저희 올댓스타도 기원하겠습니다.